남자 17등 라이브웍스 컴퍼니.
아, 왜 이렇게 그러세요, 좀.
68위 크롬 박성현.
바닥을 기고 있었죠. 부끄러웠어요.
저는 연습을 좀 개개인적으로 좀 많이 심하게 고통스럽게 좀 해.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게
C 클래스를 대표할 B top 9을 뽑아주세요.
사실 근데 우리
그럴 때 비등비등 비등비등하거든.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올라. 이상 떨어질 곳이
C 클래스를 대표하는 top9 멤버들 나와주세요.
솔직히 팀 평가로 따진다면 C조가 B조보다 훨씬 잘했습니다. 이야, 으로 올라가야 될 멤버는요, C조의 김준규 군이 제 친구입니다. 신준섭.
자, 이렇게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우.
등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49등. 엔터투어 때 데뷔조로 시작해서 44등 발표합니다. 이 친구군요. 강화도에 있는 기획사로 초반에
이렇게 그대로 가는 거야?
37등 WM 김민석.
무슨 기준이지 이게 진짜?
14등 심재영. 남자 32등 데뷔조에 한번 들었던 참가자군요. 발표하겠습니다. 이찬동. 자, 그럼 남자 29등부터 20등까지 발표하겠습니다.
야, 루빈아, 너가 최종 등수가 몇 등이었어?
28등. 야, 이 친구는 줄곧 상위권을 유지했었는데 이번 객체평가 관련된 쇼케이스 미션에서 등수가 아주 큰 폭으로 하락합니다. 김민학. 남자 25등 후너스 김현종. 자, 지금부터 남자 19등부터 10등까지 발표하겠습니다. 남자 19등 밀리언 마켓 우태운. 멋집니다. 남자 18등 이건희.
남자 17등 라이브웍스 컴퍼니.
아, 왜 이렇게 그러세요, 좀.
문재윤.
잘했다, 재윤아.
남자 16등 발표하겠습니다. 또 라이브웍스 컴퍼니입니다. 진성호.
아, 루빈이 형 어떡해. 끝났다, 다행이다.